반가봅니다. 원신끄고자입니다. 곧 나히다가 복각하는데 복각 라인업이 장안의 화제더군요. 그래서 이번엔 나히다, 특히 나행시에 대해 몇 마디 해볼까 합니다. 요 파티들이 제가 생각하는 원신 top3 조합인데요. 이 세 개 조합만 있으면 나선비경은 무조건 깬다고 봅니다. 한 가지 당부 말씀드리자면 파티 자체의 체급만 보는 것이 아니라 겹치는 캐릭 없이 파티를 짠다면 이렇게 세 개 짜는 게 베스트라 생각하는 겁니다. 특히 풀 속성 자체가 금수저인 게 풀에게 불리한 상성은 별로 없는데 유리한 상성은 많습니다. 풀내성 70% 몹들도 그냥 깡체급으로 밀어버리고 물이나 번개 같은 쉴드는 기똥차게 까버립니다. 딜만 따지면 압도적인 깡체급으로 무장한 요즘 캐릭에 비해 다소 밀리는 감이 있으나 속성 대처에 이점이 있다고 봅니다. 나행시의 경우 사실상 바위 쉴드를 제외하곤 다 박살내며 바위 쉴드마저 바위 캐릭이나 대검 캐릭 들고 가면 그냥 뚝딱. 다만 나행시도 인플레를 피해 가진 못했는데요. 확실히 폰타인 이후로 속성보다는 깡딜을 더 요구하는 메타가 와서 예전처럼 무지성으로 나선 박살 내거나 하지는 못합니다. 물론 이는 최적화된 다른 조합과 비교해서 그렇다는 것이지 캐릭풀이 부족한 경우에 이보다 좋은 조합이 없긴 합니다. 그리고 자주 받는 질문 중에 행추가 좋나요? 야란이 좋나요가 있는데요. 딜은 야란이 더 센데 행추의 경직면역이랑 댐감 효과가 워낙 좋아서 전 행추를 좀 더 추천해드립니다. 다만 행추의 util보단 딜을 더 챙겨야 할 환경이 오면 야란을 기용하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나히다의 성유물에 관한 얘기인데요. 나히다 자체 딜만 따지면 도금이 더 낫긴 한데 그냥 숲의 기억 쓰는 게 훨 편합니다. 가장 이상적인 경우는 딴 친구가 숲기 쓰고 나히다가 도금 쓰는 경우인데 이런 경우가 잘 안 나와서 그냥 숲의 기억 써줍시다. 또 주업의 경우 이런 식으로 구성하시면 됩니다. 특성을 최고 효율로 받는 원마 수치가 1000이라서 여기에 집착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원소 mastery 주업 뽑아내는 것 자체도 어려울 뿐더러 원신 특성상 수치가 올라갈수록 효율이 떨어집니다. 물론 효율이 떨어진다는 거지 데미지가 올라가긴 올라가고 간단하게 나히다 본체 딜을 보느냐 파티 딜을 보느냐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둘의 딜 기대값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성유물 파밍이라는 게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죠. 결국 나중 가면 부업을 봐야 하는데 폐급 부업 원마 성유물이랑 A급 프롬피 성유물이 있으면 당연히 프롬피 성유물 써야 하는 겁니다. 너무 킹론에 얽매이지 말고 본인 상황 따라 유도리 있게 가도록 합시다. 정리하면 나히다는 요즘 압도적인 폰타인 메타의 딜적으로는 다소 밀린 감이 있지만 풀 속성 특유의 value로 승부보는 캐릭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이번 픽업으로 나행시를 구성하면 파티 구성하기 정말 편해지고 캐릭풀이 부족한 분들에겐 더더욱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만 영상 마칩니다. 다들 행복하세요.
달콤한 꿈을 준비해뒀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푹 자.